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0월 30일 수요일 역사적인 상승 초입장입니다. 비트코인 72,400달러 플러스 3.5%, 원화마켓에서도 드디어 1억 원 돌파를 했고요. 환율 상승과 미국 기관들 코인 싹쓸이 반등이 매우 빠릅니다. 새벽 동안 미국 소비자 심리지표 발표되었고 구글 어닝까지 모두 다 잘 나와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나스닥도 플러스, 이더리움, 리플 할 거 없이 모든 코인 상승이고요. 비트코인이 원화마켓에서 1억 원 돌파했다는 것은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비중 큰 한국 투심이 들썩인다. 언론사들 비트코인 1억 뉴스 연달아 내놓는 거죠. 이더리움도 2600달러 플러스 2%, 11월 초 잠시 주춤해질 수 있지만 알트코인 불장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1월 초 한 번 더 조정 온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만 7만 달러 위에서 튼튼하게 버텨주며 반등 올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고요. 비트코인이 오를 대로 오르고 이후 상승률 주춤했다고 판단되면 수조원 자금들이 알트코인으로 낙수 효과 내려가는 거죠. 거기에 신규 자금들도 비트코인 이제 매수하기에는 비싸졌다면서 알트코인 매수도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 중경투 가족들은 올해 ETF 상장될 때부터 비트코인 메인으로 홀딩을 잘하고 계신데 5월, 7월, 8월 큰 변동성에서도 중경투 믿고 잘 견뎌셨습니다. 5월 18일 토요일 영상에서 중경투 2024년 코인 방향성에 대해서 공지를 드렸고요. 당시 비트코인 3월에 73,000달러 신고점 찍고 5만 달러 점점 빠지던 상황이었는데 중경투 5월 18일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다 있습니다. 11월 비트코인 8만 달러 이상 갈 것이다. 목표 도달 확률이 80% 매우 높고 이제는 8만 달러까지 겨우 8,000달러 남았고요. 그리고 50% 비중으로 무조건 비트코인 홀딩하고 이후에 가격 조정 올 때마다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중경투 말 듣고 비트코인 모아갔다면 현재 무조건 수익권이죠. 대신 알트코인은 연말 불장이 60% 정도 예상이 되지만 그 전까지는 주춤하거나 하락일 것이다. 완전히 바닥에 매수하거나 20% 비중을 작게 가져가야 된다. 코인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5월부터 해서 알트코인 수직 낙하로 하락폭이 컸고 비트코인보다 상승력은 어느 코인도 못 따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5월 18일 최고의 투자처는 QQQ 나스닥 지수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최근 나스닥 보면 500달러 전고점 갱신 직전이고요. 5월에 400달러 구간으로 5월 18일 영상 보고 QQQ 구매하셨다면 나스닥 지수로도 편안하게 수익 보셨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하루하루 올랐다 내렸다 100% 단기 방향성은 맞추기 쉽진 않지만 큰 그림을 보았을 때는 중경투가 연말까지 긍정적이었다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코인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2019년 연준금리나 했었던 구간 비트코인 알트 움직임을 참고했었고 현재 비트코인 상황과 연준금리 움직임을 동시에 생각을 했었고요. 미국 증시도 코인하고 같이 보는 게 필요합니다. 1년 내내 중동 불안, 인플레이션율 재급 등 시장 흔드는 리스크는 있었지만 21년 코로나, 22년 금리 인상, 러시아 전쟁 큰 리스크 다 견디고 세계 경제가 성장을 했는데 추가로 충격 나온다고 해서 증시에 즉시 반영되지는 않는다 볼 수가 있고요. 한 번 두 번 큰 충격 나온 다음에는 확률적으로 다음 충격 나올 가능성이 떨어지는 거고 나스닥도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거기에 미국은 22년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 인상했었는데 94년 나스닥 금리 인상했을 때와 매우 비슷한 시나리오였습니다. 94년 여기 구간 금리 인상에서 95년부터 금리 인하했고 96년 1월 25bp 금리 인하하면서 총 75bp 여기 구간 금리 인하를 했었고요. 금리 인하 기간 동안 횡보하는 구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나스닥 계속해서 상승해서 2000년 닷컴 버블까지 4년 내내 오르기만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있는 구간이 여기쯤 되는데 22년 6월 해임된 불러드 연은 총재가 95년 연착륙 시나리오 말하면서 이미 나스닥 정답지를 줬다고 생각됩니다. 미국 금리 인하에 나스닥 비트코인 상승 긍정적이지만 97년 금리 인하 점진적으로 하는 상황에서 한국 포함 아시아 경제는 IMF 경제 위기가 크게 왔었죠. 최근에도 한국 경제 삼성발 위기가 다시 대두되고 있는데 96년과 97년 매우 유사한 시나리오 만들어집니다. 한국 경제 내년이 가장 큰 고비가 될 수가 있죠. 한국이 2022년 부동산 폭락할까봐 금리도 제대로 못 올렸고 현재는 미국이 금리 내린 상에서 빠르게 따라 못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율 급등에 기업 경기도 팍팍해지고 있고요. 한국 대기업들 감원을 단행할 수 있는데 11월, 12월에 중대 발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만약에 30% 인원 감축한다 이런 뉴스 나오면 부동산까지 흔들릴 수가 있죠. 97년 IMF 경제위기 나왔을 때는 서울 강남 부동산도 마이너스 10%에서 15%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드디어 4월 이후 6개월 만에 1억 원 원화마켓 돌파를 했고요. 차트상에서도 5월, 7월, 9월 채널 저점 확실히 지켜주면서 반등하는 움직임이었는데 여기 저점에서 매수하셔야 된다 이야기도 많이 드렸습니다. 이제 채널 상단 뚫어서 더 이상 큰 하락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잘 수 있게 되었죠. 특히 8월에 5만 달러 뚫고 4만 9천 달러 내려갔을 때 공포가 매우 컸는데 22년 폭락장 연상시키는 하락이었습니다. 7월에 트럼프 마이애미 연설하고 7만 달러 이렇게 올랐다가 바로 9월까지 쭉쭉 빼버리는 차트가 개인들 코인시장 떠났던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채널 상단 빠르게 돌파하는 것과 동시에 전고점 넘어선 상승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최근 기관들 매수세가 많은데 래리 핑크 블랙록부터 코인 옹호 발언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래리 핑크 급증하는 부채 시대에 비트코인이 적절한 자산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금과 견줄만한 자산 클래스고 유동성과 투명성의 시장이 점차 확장될 것이다. 지금이라도 사라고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래리 핑크 글로벌 1등 자산운용사 CEO가 이렇게까지 비트코인 사라고 한다는 것은 자신 있다는 이야기로 비트코인 가격 오른다고 시장에 이미 힌트를 줬다 생각이 들고요. 래리 핑크 지난주 비트코인이 금과 견줄만한 자산 클래스다 이야기했을 때 65,000달러 부근이었는데 마지막 6만 달러대 매수 기회였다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래리 핑크는 블랙락이 보유 마니아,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알파벳 등 빅 테크 움직여서 비트코인 ETF 구매시킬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집니다. 비트코인 가격 상승하고 새로운 자산 클래스라고 래리 핑크 이야기한 만큼 비트코인 보유하고 있어야지 인플레이션율로 같이 떨어지는 리스크를 헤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비트코인 72,000달러 상승으로 월간 수익률은 플러스 13% 상승을 했습니다. 하루 전 7만 달러에서 10%였다가 3% 더 오른 거죠. 비트코인 현재 움직임이 어느 차트보다도 월간 수익률표가 가장 잘 맞고 있는데 특히 2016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16년 9월에 6% 상승하고 10월 14%, 11월 5% 약간 주춤했다가 12월에는 30% 폭등을 했고요. 11월하고 12월 수익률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월봉 종료까지 며칠 남지 않아서 월봉이 양봉에 플러스 10% 이상은 확정이고요. 11월에 월봉이 플러스 5% 16년처럼 나온다면 약간 조정 올 수 있는 수익률입니다. 먼저 더 올랐다가 월말 떨어지거나 월초부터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요. 특히 트럼프 대선 11월 5일, FOMC 11월 7일 금리 인하 이후 조정 가능성이 확실히 올라가는 거죠. 비트코인은 플러스 5% 정도 조정 온다면 홀딩하면 되고 7만 달러 큰 걱정은 없는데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다시 69,000달러, 68,000달러 떨어지려고 하면 충격이 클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비트코인 따라서 안 오르는 알트코인 상황이라서 비트코인 버티고 알트코인만 하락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 60% 전고점으로 쭉쭉 올라갈 수가 있죠. 그리고 2016년 10월하고 12월 계속해서 비트코인 상승 이후 17년 보면 1월에도 하락자고 2월까지 플러스 24%, 3월 마이너스 9% 유일한 하락 이후 4월, 5월, 6월, 7월, 8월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올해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내년에 기다리고 있다 생각이 되고요. 2016년 차트로 보면 연말 상승 이후 1월부터 6월까지 6개월간 횡보만 했습니다. 하지만 10월부터 본격 상승 이후 1월까지 계속해서 올랐고요. 2017년 1월에 피니시 찍고 2월, 3월 하락오는 했지만 그래도 빠른 반등으로 3월에 또 상승하고 4월, 5월에도 계속된 상승 나섰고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더 이상 개인이나 기관들 파는 사람도 없고 지속된 연준의 금리 인하로 시장에 풍부해진 예금 자금들이 빠르게 코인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지속이 될수록 코인으로 자금이 들어오는 거고, 래리 핑크 글로벌 1등 자산운용사 CEO가 안전자산이다, 금과 견줄만 하다 이야기도 했기 때문에 래리 핑크 믿고 비트코인 더욱 쓸어 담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전반적인 알트코인 업비트 상황 보면 호박 토큰, 스팀달러, 테조스 3억 4, 5억 수준으로 주말 1억보다 3배 이상 상승했고, 특히나 비트코인 거래량이 5천억 최대 거래량 또한 살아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치 프리미엄 보면 드디어 플러스로 전환을 했고요. 김프가 이번에 반등 오게 되면 2021년 11월 같은 5배, 7배 넘는 김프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업비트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잘 챙겨두시다가 김프 폭등하게 되면 빠르게 업비트로 전환하면서 김프 수익도 같이 가져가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